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영국의 어느 의학 잡지에 실렸던 이야기입니다. 다섯 살 난 그런 아들을 데리고 어머니가 점장이를 찾아갔습니다. 점을 치는데 점장이가 아들을 보더니 얘는 마흔 살까지밖에 살지 못하겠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어린아이의 마음에 이 소리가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그런 채로 한평생을 살아가는데 초조한 마음이 날로 날로 증폭이 되었습니다. 마흔 살이 가까울수록 점점 더 괴로운 것입니다. 이 고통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흔 살 되는 생일을 당하고 일주일 만에 죽었습니다. 죽을 때 병명이 마약 중독입니다. 누구인고 하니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엘비스 프레슬리입니다. 엘비스 프레슬리는 세계적인 인물이라 할 만큼 많은 영광을 누렸지만 어렸을 때에 점장이가 했던 그 소리로 말미암아 평생토록 어두운 그림자로부터 탈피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괴로워서 마약에 빠졌습니다. 필경은 중독으로 죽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생을 살았다 할지라도 미래가 없으면, 밝은 미래가 없으면 오늘을 살 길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가 현재에서 풀이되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에 의해서 풀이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후세계가 있는 것을 믿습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걸 믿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죽은 다음에는 천국에 들어가고 지옥에 들어가는 장소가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니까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나의 본향집을 사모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본향집 하늘나라를 생각하며 하늘나라 같이 살고 하늘나라 가는 그런 소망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화랑 핵심 성구 삼십구 번째 영상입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에서 창세기 삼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십 절 이하의 말씀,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어 싸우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수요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아람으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시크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 이하의 말씀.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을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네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창세기 삼십사 장 삼십 절 이하의 말씀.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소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이하의 말씀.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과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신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신지라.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컬었더라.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그네 인생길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시고 천국처럼 살다가 천국 갈 수 있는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며 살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성령이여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오니 주인 되신 주님이 우리를 주장하셔서 하나님 영광 돌리도록 도와주옵소서. 승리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